사십 년에서 오십 년 됐죠. 지금 한 오십 년 됐죠. 당귀 재배한 지가. 보통 이제 시월 중순부터 수확을 하고요. 일 차로 이제 그 햇빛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말려서 사람이 다 이렇게 저 솥이랑 이런 걸 털어요. 털고 이제 그래서 싹을 잘라가지고 여기 덕장에 와서 다시 한번 흙을 털어서 여기다가 이제 널으면 기다리고 있는 거죠. 다 마를 때까지. 이게 한 이, 삼 개월 걸려요. 다 마르는데. 양건 덕장이라고 하는데, 이 양건을 했을 때 당귀의 주성분이 데코르신이잖아요. 근데 그게 더 많이 나오죠. 건조기다 하면 휘발성이라 많이 나, 날아가고 성분이 파괴되고, 단 이제 그건 열흘 동안에 말리는 거고, 이거는 보통 한 삼 개월 걸리죠. 양건은. 그래서 성분 파괴 안 되고 더 좋다, 좋죠. 네, 당귀는 고지혈증에 좋고요. 이게 이제 다 달라요, 성분이. 머리는 보혈, 근데 이거 여기는 이제 중미는 순환, 여기는 잡미는 파열. 그래서 나쁜 피를 밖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피를 맑게 해주고, 그래서 고지혈증에 좋다는 거고요.
영월은 이렇게 해발이 높고 일교차가 커서 당귀향이 진하고 뿌리가 단단합니다. 청정한 산간지역이라 병충해가 적고 농약을 거의 쓰지 않아 이렇게 깨끗한 약재가 나옵니다. 한퓨어는 계약 재배와 체계적인 유통을 통해 좋은 품질의 영월 당귀를 한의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